난 나를 알아간다. 그리고 대운을 준비한다. 날 안다? <laughs> 될까?
안녕하세요. 부자의곳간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항상 바라만 봐도 기분 좋은 사람이 있는 반면 그냥 미운 사람도 있어요. 처음에는 내 성격을 고쳐야지 하면서도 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 그 이유를 모르셨던 적 경험하지 않으셨나요? 근데 그 답은 너무 쉬워요. 사실 우리 주변에는 나와 잘 맞는 성격보단 나와 맞지 않는 상극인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말띠와 12지신띠 개개인으로 모두를 비교해가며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말띠의 성향부터 먼저 알아봐야겠죠. 대부분의 띠들은 그 자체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세 마리씩 뱃속에 동물이 따로 있어요. 예를 들면 말띠의 뱃속 동물에는 말, 사슴, 노루 등이 있어요. 이 세 가지 동물들의 특징을 알면 말띠를 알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말, 상상만 해도 콧김을 씩씩거리며 힘있게 막 이렇게 뛰는 모습이 상상이 되는데요. 참 잘 달려요. 그래서 말띠는 기본적인 눈치가 다른 띠에 비해 100단이에요. 앞뒤가 안 맞는다고요? 들어보세요. 적토마 아시죠? 그 시대에 살았던 왕 혹은 장수들은 누구나 한 번쯤 타보고 싶었던 명마 중에 명마였습니다. 붉은 몸에 붉은 땀을 흘리고 설리길을 쉬지도 않는 전설 속의 말. 적토마는 주인을 아무나 섬기지 않아요. 즉 자기 등에 아무나 안 태워요. 자신이 인정하고 능력이 있다 싶으면 그때 등을 내어주는데요. 적토마를 비유해 말띠 성향을 말씀드린 이유는요. 그만큼 말띠 분들은 자신이 옳다 생각하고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헌신적이고 잘해주는 반면 마음이 가지 않으면 굉장히 쌀쌀맞게 대하는 도도한 성격을 가졌지만 위와 같은 신념은 자신이 맞다고 생각이 들면 확신을 가지고 있기에 포기하지 않아요. 끝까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근데 이 말띠분들 중 이 이야기는 내 성향이 아닌데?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죠. 그렇다면 말띠의 뱃속에 어떤 동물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말띠의 뱃속 동물은 사슴이에요. 맑은 눈을 가진 사슴. 그래서 말띠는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 애가 강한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자신을 치장하는 일이나 자신의 모습을 꾸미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임기응변과 화술, 그리고 어른을 공경하는 바른 분들이 많은 것도 말띠생의 가장 큰 성향이에요. 말띠와 쥐띠 궁합. 이 궁합을 자오충이라 말하는데 말띠와 쥐띠는 안 좋은 충 중에 가장 안 좋은 충에 속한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보통 6살 차이가 나는 사람과 만나면 운이 안 좋다고 해요. 말띠와 쥐띠도 6살 차이가 나므로 궁합이 잘 맞지 않다고 할 수 있어요. 만약에 두 띠의 궁합이 들어서 사업이나 결혼을 한다면 둘 중에 한 띠는 무조건 상대방을 위해 맞춰주거나 서로 대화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두 띠의 궁합 운이 좋아져요. 결론은 말띠와 쥐띠는 좋지 않은 궁합이에요. 말띠와 소띠 궁합은 축오 원진인데 사실대로 말해서는 궁합은 좋지 않아요. 두 띠는 비슷한 성향을 가졌고 말띠와 소띠는 기본적으로 자존심이 굉장히 강해요. 소띠가 좋아하는 것을 말띠가 굉장히 싫어하고 말띠가 아끼는 부분을 아마 무시할 거예요. 본연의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고 두 띠 모두는 상대방에게 잘 맞춰주기에 오히려 서로 잘 맞는다고 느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소띠와 말띠는 둘 다 처세력이 좋아요. 그래서 서로 존중해주며 빠르게 친해지긴 하지만 그 안에 뭐 알맹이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 자주 싸우게 돼요. 두 띠가 만약에 사업을 한다면 큰 돈을 투자하거나 힘든 결정을 탁 내릴 때 사이가 삐그덕거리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냥 말띠와 소띠는 잘 맞지 않은 그런 궁합이에요. 말띠와 호랑이띠 궁합은 삼합이 든 좋은 궁합인데요. 삼합이라는 것은 정말 끈끈하고 강한 합이고 서로서로 도움이 되는 그런 궁합을 말해요. 말띠, 호랑이띠, 개띠가 삼합에 든 궁합인데요. 따라서 이 세 가지 띠가 만나게 되면 그 인연이 악연이든 뭐 좋은 인연이든 간에 다 합이 들어요. 하지만 이런 단점이 있어요. 호랑이띠의 성향이 워낙 강해요. 반면 말띠는 상처를 잘 받는 그런 약간 소녀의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남들이 봤을 때는 정말 열정적이고 쿨해 보이지만 말띠가 사실 소심해요. 처음 만난 연인들처럼 호랑이띠가 처음에 말띠를 잘 챙겨주지만 심술을 좀 부려요. 궁합은 좋은데 두 띠가 뭔가를 준비 중이라 한다면 조금은 신중하게 생각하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결론은 삼합이 든 매우 좋은 궁합이에요. 말띠, 토끼띠 궁합은 오묘파라고 들어보셨나요? 말띠와 토끼띠는 매우 잘 맞는 궁합이고요. 토끼띠가 보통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말띠를 잘 챙겨줘요. 하지만 음양에서 두 띠 모두 음이기 때문에 무슨 무슨 조건이 붙어야 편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토끼가 만약에 밥을 차려서 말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내가 밥 했으니까 너 설거지해. 토끼가 만약에 분리수거를 하고 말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 분리수거 했으니까 넌 집이랑 화장실 청소해줘야 돼. 헌신하거나 일방적인 관심사랑이 아니고요. 기브앤테이크적인 사랑이에요. 토끼가 약아서 그래요. 그래서 두 띠 서로가 존중하는 태도만 이렇게 유지한다면, 그렇게 인연을 이어간다면 서로에게 굉장히 좋은 에너지를 주는 유익한 띠예요. 말띠와 용띠 궁합은 말띠와 용띠는 12운성으로 봤을 때 쇠지에 들어가요. 이것은 상관을 뜻하기도 하는데요. 말띠가 용띠를 곁에 두고 있으면 배울 점이 많아요. 근데 성향 자체가 말띠와 용띠는 많이 달라요. 말띠가 생각하는 것과 용띠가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 달라요. 말띠는 화가 나면 화를 냈다가도 금방 화가 풀리지만 용띠는 한번 화가 나면 풀고 싶을 때 아니면 풀지를 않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마찰이 많이 생길 거예요. 나쁜 궁합은 아니에요. 서로 맞춰가면서 노력하는 궁합에 속해요. 관계를 위해서 노력한다면 좋은 궁합이 될 수 있는 것이 말띠와 용띠의 궁합입니다. 말띠와 뱀띠 궁합은 첫눈에 반하는 불같은 궁합이지만 좋은 궁합은 아니에요. 두 띠 다 불을 상징해요. 불은 밤이 되면 어두워지고 태양은 낮에는 이글이글 타오르지만 밤에는 볼 수가 없어요. 불 중에 영원히 타는 것은 없잖아요. 활활 타오르다가도 약해지기도 하고 주변 환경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이 불의 속성인데 예를 쉽게 한번 들어볼게요. 두 띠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알뜰하게 저축하며 일반적인 삶을 살아가신다면 너무나도 괜찮은 궁합이에요. 근데 한 띠만 돈을 벌어오고 한 띠는 가정에서 생활만 한다면 둘 중에 한 분의 마음이 식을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두 띠 모두 불의 성향이기에 불을 붙일 수 있는 나무나 흙과 물이 없다면 필요한 것을 줄 수가 없어 결정적인 순간에 잘 안 맞을 수 있는 그런 궁합이란 거예요. 말띠와 말띠의 궁합은 기복이 많은 궁합이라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말띠와 말띠는 기본 성향이 같잖아요. 비슷한 점을 많이 찾을 수 있고 공통점이 많은 궁합인데요. 말띠분들은 기본적으로 눈치가 빨라서 상대방이 왜 화가 났는지 바로 알 수가 있어요. 말띠끼리 싸움이 크게 번지지는 않지만 한 번 싸울 때 아마 누구 하나 무릎 꿇을 때까지 싸울 거예요. 말띠와 양띠 궁합은, 이 궁합은 오미합이라고 해요. 말띠와 양띠의 궁합은 참 좋은 궁합이에요. 양띠가 말띠를 믿어주고 적극적으로 내조를 잘 해줘요. 초원에 양과 말이 풀을 뜯어먹고 여유롭게 같이 잘 지내고 있는 모습, 그거 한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두 띠는 크게 싸우는 일이 없고 잘 맞아요. 근데 동업이나 사업적인 면에서는 위기가 한 번은 와요. 양띠는 한 번씩 삶에 있어서 기복이 있어요. 그때 말띠가 곁에서 잘 들어주면 되는데 경청하는 것이 부족한 것이 말띠의 안 좋은 성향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기적인 말띠라고 한다면 이 상황 때문에 좋지 않은 결과가 올 수 있으니까 말띠분들은 이거 꼭 참조해 주셔야 돼요. 말띠와 양띠는 아주 좋은 궁합에 속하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말띠와 원숭이띠는 돌아다니기 좋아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 부분에서는 잘 맞아요. 평소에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다가 여행을 같이 자주 다니며 서로 존중하는 띠끼리 만난다면 환상의 궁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지만, 근데 천성으로 봤을 때는 말띠가 원숭이띠에게 핀잔을 주고 잔소리를 하는 꼰대 성향이 분명히 있어요. 왜냐하면 말띠 입장에서는 원숭이띠를 봤을 때 행동하는 모습이 좀 가볍게 보이거든요. 반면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말띠가 기분파처럼 보이기에 타고난 성향으로 보면 두 띠는 반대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이므로 좋은 궁합에 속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말띠와 닭띠 궁합은, 닭띠 같은 경우에는 자신을 은은하게 비추어주는 사람이 필요한데 말띠는 한번 이렇게 화를 내면은 주변에 있는 많은 걸 막 폭발해버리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닭띠에게는 큰 상처가 돼요. 말은 불을 상징하고 닭은 금을 상징해요. 금을 재련하고 세련되게 만들려면 불은 스스로가 자기 몸을 불태워야 하는데 이렇게 저렇게 뭐 손이 많이 가는 궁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타고난 궁합을 봤을 때는 말띠와 닭띠는 둘 다 음을 뜻하기 때문에 사실 궁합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말띠와 개띠 궁합은 삼합에 들어요. 삼합이라는 것은 정말 끈끈하고 강한 합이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궁합을 말해요. 말띠, 호랑이띠, 개띠, 삼합에 든 궁합이고요. 따라서 이 세 가지 띠가 만나게 되면 그 인연이 악연이든 좋은 인연이든 합이 돼요. 그래서 삼합이 든 말띠와 개띠는 기본적으로 좋은 궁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말띠와 개띠는 성향적으로도 잘 맞긴 하지만 두 띠 궁합에 조금 재미난 것은 말띠가 하기 나름인 궁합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말띠가 화가 나면 막말을 좀 하는데 처음에는 개띠가 이것을 잘 들어줘요. 그러다 개띠도 한번 화가 나면 말띠를 절벽 끝까지 몰고 가는 그런 보통 아닌 성향인 거죠. 말띠가 이러한 점만 조심해 준다면 매우 좋은 궁합이에요. 말띠와 돼지띠는 음양이 맞으나 이것은 불과 물을 뜻하기도 해요. 두 분은 성향적으로 많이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돼지띠가 말띠를 잘 챙겨줘요. 어떤 띠든 각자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성향들이 있는데 말띠와 돼지띠는 서로 각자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성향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어서 좋은 관계가 유지가 돼요. 말띠는 불을 상징하기에 한번 타올랐다가 꺼지는 성향이 있고, 돼지띠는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 그런 신중한 스타일이신 분들이 많아요. 무슨 일을 선택할 경우에 분명하게 대화를 나누고 난 뒤에 결정을 낸다면 두 분의 관계는 정말 best of best예요. 두 띠는 싸우면서 정이 깊게 드는 그런 궁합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과연 이게 진짜일까요? 100% 맞지는 않겠죠. 태어난 띠로 서로의 궁합을 말할 수 있다는 것이. 하지만 혈액형이나 별자리 운세로 접근하는 방식보다는 조금 더 우리 삶에 밀접하게 우리가 접해온 것이기에 알아두면 분명 말띠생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했습니다.